카메라에 대고 입털 준비됐어.
아.
<laughs>
자, 지금부터 이지혜 씨가 trash talk를.
농담.
<laughs> 아유, 까비. 야, 여기 확실히 골대는 넓게 쓸 수 있겠다. 손을 좀 잘 벌려줬고 오픈. Nice. 와, 저 팀, 아, 박스 뚫지 못했죠.
어림없는 볼.
쓰리세컨즈에도 박스를 잘 준비해왔네.
잘하시네.
어. 와, 저 big man 많은 데서 nice shot.
에이!
에이, 엄지 사용.
엄지 증거 충분.
아, 엄지로 바꾸는 형태가 달라졌어요.
<laughs>
오, nice. 아이고, 아까 까비 까비.
오, 오, 자유투 못 넣고, 오.
우, <laughs> 저,
오.
Nice. 극적 극적. 겨우지 극적 극적. <laughs>
내가 찍을까, 여기?
응, 아니요, 그래.
편해 보이셔서. 어우.
어휴, 어휴, 조심 조심.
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전 싸야지 그래.
네, 그러니까 뛰고 싶죠. 에이!
에이, 아, 엄지, 엄지.
예, 해설이 들어가야 재밌습니다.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엄지 쓰고 난 다음에 경태가 달라졌어. 어?
어제는 근데 엄지손 해가지고 잘 못했거든요.
아, 그러니까 뭔가 이게
오늘 보여준다 했는데 진짜 보여줘.
진짜 보여주고 있네. 나이스. 아, 깔끔. 좋다. 나이스 샷. 오우, 잘 봤다.
에이.
어우, nice try.
그래, 자유투 못 넣었는데 이거 넣어야지.
아, 그렇지. 요거 했으면 이제 좀 고개 못 들 뻔했지. <laughs> 오우, D-line 수비 잘했고.
아우.
아우, 까비. 오우, 나이스 패스.
나가. 나가.
조심, 조심, 조심. 슛 동작이었어.
에이.
나이, 나이스.
이빨 까야겠다 여기서. 여기서 이빨 까면 다 들어가잖아.
맞아요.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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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laughs> 지금 하고 있어요. <laughs>
어.
먼저 리바.
왜?
아.
그래, 자유투 놓쳤으면 이런 거 넣어야지.
아까 자유투 때문에 약간 실망했다가 <laughs> 급부상하는데 또.
<laughs>
<laughs>
선수 긴장했다. 아무 말도 안 하고 들어가자마자 한마디도 안 했어.
오.
항상 좀 초반에 긴장하는 것 같아요.
오.
나이스 컷!
아, 잘 봤는데 높았다.
에이!
혼자 그래. 웃는.
에이!
에이.
이제 긴장 풀리다. 한 개 넣어서 긴장 풀리다.
그렇지. 아니,
콜에 콜!
아, 원래 수비콜, 수비콜.
아우. 와! 에이!
앞에 쭉.
나이스 컷. 어, 아우!
아이고.
<laughs> 저 찍었어요?
<laughs> 어, 찍었어. 부득이 하는 거 찍었다. <laughs>
아, 막 그런 빡! 아, 재밌다.
폴 폴.
저 잘라서 써야겠다.
최고의 명장면.
자, 꼭.
뻑.
왼쪽 와요, 왼쪽. 아, 오른쪽이네.
입이 열리네 이제.
가지마, 가지마.
나이스. 어우. 이야, 나이스 샷. 기록으로 좋았다.
눈에 보이는 거야.
아, 높아 높아. 심팔 거 없어.
백코트.
어우, 나이스. 잘 탔다.
현수 실수했으면 백코트 해.
잊어야 돼. 실수 잊어야 돼.
미안해, 할 시간 없어. 던져.
아이고, 까비.
까비.
잘했다.
잘 쐈어. 나이스 타이밍.
15초, 15초. 10, 9, 8, 7, 6, 5, 4, 3, 2, 1.